안녕하세요. 김민아입니다. 예. 제가 시작했을 때는 이 애터미 시작했을 때 작년에 11월에 너무너무 추웠어요. 그 겨울이 캐나다에서 한 30년, 30년 만에 오는 꽁꽁 그런 언 추위였는데요. 그때 생각하면 정말 여기서 시스템에 plug in 돼가지고 맨날 맨날 오면서 제가 변화되는 것, 또 50년 두꺼웠던 껍질이 발화가 돼서 진짜 이제 판매사가 되고 한 게 너무너무 제가 생각해도 너무 대견합니다. 그리고 제가 판매사가 되고 나서 이렇게 흥얼흥얼 거리는 노래가 하나 생겼어요. 그게 뭐냐면 꽃피는 봄이 오면 내 곁으로 온다고 말했지. 그게 바로 판매사인 거예요. 그래서 <laughs> 제가 너무너무 그 애터미를 통해서 진짜 제 님을 받지만 앞으로 제가 함께 갈 애터미의 모든 분들이 저랑 함께 애터미는 만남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끝이 아니고 이제부터 시작한 진정한 여행이, 의미 있는 여행이 이제부터 시작이 됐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 고지까지 제가 아는 사람 모든 분들, 또 여기 계신 모든 분들, 또 앞으로 만날 분들, 제가 몰랐지만 또 제 노력과 알파로 해서 만나게 될 모든, 저를 기다리고 있는 모든 분들과 함께 한번 어우러져서 한바탕 놀아보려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뉴판매사 이엔입니다. <laughs> 마이크 잡으니까 되게 또 감회가 되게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저는 82년생이고요. 결혼을 했고, 네, 결혼했어요. 그리고 한 아이 엄마예요. 근데 이번 월 말에 판매사가 됐고요. 오늘 스피치 해야 된다고 오후에 연락을 받아가지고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주부다 보니까 이렇게 막상 쓰겁고 이렇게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아까 차를 타고 오면서 내가 무슨 이야기를 해볼까 하고 생각을 했더니 그냥 왜 애터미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됐는지 하고 애터미를 하면서 제가 어떻게 조금 변화된 저의 모습 그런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애터미를 처음 시작한 건 1월 8일부터예요. 근데 그 전에 저희 사촌 언니가 자기 주위에 2,000불 벌게 된 사람이 있다고 도대체 애터미가 뭔지 한번 보러 가자 그래서 저희 사촌 언니랑 저랑 국장님하고 1대1 면담을 했어요. 근데 그때는 국장님이 그냥 그렇게 큰 뭐 이렇게 마음에 와닿는 건 사실 없었고 제가 그냥 느낀 거는 너무 국장님이 너무 열정적이신 거예요. 그래서 아, 저렇게 열정적이신 분이어야지 좀 저런 위치에 갈 수 있구나 그 정도 생각만 했어요.
그리고 나서 그냥 부업식으로 한번 해볼까 해서 우선 제품이 좋으니까 그래서 그냥 친구들한테 소개하고 그냥 사람들한테 소개해보니까 의외로 반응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볼륨을 높여가다가 볼륨을 이렇게 만들어 가다가 제가 3월 말에 저의 마음에 불을 지피신 분은 또 따로 계세요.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앞에 계신 이소정 사장님이세요. 예, 저하고는 다른 팀이에요. 사실 다른 라인이에요. 팀은 같지만 라인은 틀려서 막상 이렇게 관계는 없는데 이분께서 12월인가 시작을 하셨어요. 근데 3월 말에 판매사를 가신다고 선포를 하셔가지고 저는 속으로 사실 아 절대 못 가. 저희 사촌 언니라도 갈까? 아, 못 가죠. 어떻게 가? 막 그랬거든요. 근데 간 거예요. 3월 말에. 그래가지고 대박 이러면서 마음이 막, 제가 이제 뚜껑이 그때부터 열리더라고요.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 이게 그냥 가만히 천천히 해서 되는 게 아니구나. 그냥 무조건 가야 되겠다 싶어서 5월 말에 가겠다 선포를 하고 그냥 앞만 보고 왔어요. 그러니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마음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 여기 계신 분들은 다 판매사 이상이시니까 저는 되게 병아리 같은 그런 <laughs> 존재지만 제가 지금까지 해서 애터미를 하면서 되게 많은 걸 느꼈고 꽤 많은 일이 일어났거든요, 저한테. 저는 제가 굉장히 많이 변했어요. 그러니까 애터미를 하기 전과 저의 후 모습을 비교해 보자면 전에는 제 아시는 분들이 저를 되게 새침하다 뭐 이렇게 많은 말씀하셨어요. 왜냐면 저는 어디 예를 들어서 운동하는 곳 가도 저기 한국 분들 계시면 눈 피해서 그냥 다른 데로 갔거든요. 왜냐면 그냥 막 좀 involve되고 이런 게 싫어가지고. 근데 지금 오히려 저하고 눈만 마주치면 딱 간다. 그리고 바로 hi, 외국 분들한테도 hi 하고 뭐 이렇게 하면서 되게 많이 변했고, 그리고 애터미를 하면서 굉장히 많이 그 patience 참을성 정말 많이 생겼고요. 그리고 <clears throat> 좋은 거는 제가 너무 많은 사람들을 많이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을 너무 많이 알게 돼서 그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면서 얻는 정보 뭐 너무 많고요. 그리고 새로운 것들, 제가 알지 못하는 세계 이런 거에 대해서도 너무 많이 알게 돼서 너무 좋고, 일단 또 제가 일을 하면서 되게 많은 희열을 되게 많이 느껴요. 그러면서 이렇게 몸에 그 모든 막 세포가 막 살아난다 그래야 되냐, 막 그게 막 이렇게 막 불타오르는. 예, 일단 그래서 저는 이 일을 하면서 장점도 있지만, 아니 단점도 있지만, 단점 없는 건 없잖아요. 근데 더 많은 장점을 많이 보고 있기 때문에 일단 판매사가 된 게 저의 첫 출발 그 시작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그냥 항상 말할 때, 아, 그냥 하면 되지, 앞만 보고 무조건 go go 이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처음 저는 첫 단추를 달았고요. 이제 시작했고요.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손성미라고 합니다.
제가 애터미를 시작하게 된 것은 저보다는 저희 남편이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는 그냥 화장품만 쓰게 됐고 화장품 좋은 건 알았지만 이렇게 사업하기까지는 몰랐어요. 근데 저희 이제 친구들이 제 얼굴이 달라진 걸 보고 이제 화장품 이렇게 오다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신랑이랑 저랑 좀 잘 다니는 편인데 여기까지 따라왔어요. 근데 이남이 국장님께서 사업 해보시라고, 너무 좋은 사업이라고. 그리고 1년을 이제 약속을 하고 해봤어요. 그랬더니 주위에서 난리 난 거예요. 아니 어떻게 해서 너네가 애터미 사업을 하냐고. 절대로 아니라고. 그렇지 어쨌든 눈물까지 났었어요. 친한 친구들 막 말리는데. 근데 우리는 그때 애터미에 대한 열정이 너무나 있었고 너무나 좋은데 저희들은 이렇게 이루어지지는 않았지만 저희는 언젠가는 2000불을 되리라는 걸 확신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북미 투어 때 제가 6월 달에 나갔었고 저희 신랑이 이제 9월 달에 나왔는데 그때는 몰랐었는데 저희가 캐나다 오니까 저희 신랑이 집에 있지 말고 우리 콜드마켓 하러 가자. 그러면서 저를 잠실로 안 두는 거예요. 우리 신랑이 아니 이럴 시간이 어딨냐고, 하루라도 빨리 나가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싸우면서 막 나갔었어요. 그래서 한지 두지 처음에는 성격들이 전부 다 약간 내성적이에요. 저희 신랑은 진짜 말 한마디 못하는 내성적인데 서로 앞에 나가 내가 나가 <laughs> 막 이렇게 해서 그래도 이제 제가 여자라 이제 먼저 나가서 영어도 잘 못하는데 영어도 하고 이렇게 하다가 그 중에 이제 콜드마켓 이렇게 하다가 그래서 같이 콜드마켓 하고 이러다가 그 중에 한 사람이 중국 사람이 이제 들어오게 된 거예요. 우연찮게. 그분이 이제 오타와 뭐 이렇게 런던 많이 퍼져나갔어요. 그때는 제가 처음 애터미 시작할 때는 저기 이렇게 저 높은 별을 이렇게 따는, 아우 언제 따지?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은 저희 이제 시츄에이션이 지금 커피, 따뜻한 커피를 딱 이제 잡으려고 하는, 잡아서 먹기만 하면 되는 그런 이제 수준에 와 있었고요. 이제 저희가 이제 옛날에는 저희가 파트너였는데 지금은 저희가 스폰서로 많은 파트너들이 생겼고 일주일에 한 번씩 어떨 때는 뭐 오타도 가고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많은 파트너들이 생겼고 이제는 5월 16일부터 30일까지는 생각지도 않게 어메이징 일어났습니다. 일주일 만에 250만, 250만, 300만이 넘는 거예요. 너무 가슴이 설레가지고 국장님한테, 국장님 너무 설레요. 이게 뭐예요? 막 두근거리기도 하고 막 무섭고 두렵고 뭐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막 이런 일이 있었는데, 지금까지 저희가 너무 열심히 한 것도 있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애터미가 너무나 저희들에게 큰 비전과 꿈을 줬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 구근아입니다.
일을 하다 보니까 외국 분들하고 일하는 것이 한국 분들하고 일하는 것보다 훨씬 쉬웠어요. 한국 분들은 상처가 됐어요. 금방 네가 옛날에 뭐였는데 너 이거 해? 뭐 이것도 팔아? 이거 얼마 된다고? 이런 식의 얘기가 나오지만 외국 분들은 쉽게 응해줬어요. 그리고 그분들의 요구가 뭐냐면, 야, 너희 나라만 써라. 영어는 한자도 없는 걸 나한테 들이대면 어떡하냐. 응? <laughs> 그랬어요. 근데 하여튼 감사하게 그분들이, 저는 이제 그 먹고 나신 분들한테 꼭 물어봐요. 어떠냐? 그럼 이제 자기네들이 이렇게 얘기해놨는데 오메가 먹고 나서 잠을 잘 잔다. 그 다음에 바이타민 먹고 나서 힘이 난다. 영양크림, 제가 하나 팁을 드리자면 여러분들이 육종을 다 파기 먹었고 그러면 제일 양이 작은 아이크림부터 파기 시작을 하시라는 거예요. 눈가에 주름 없는 사람 거의 없잖아요. 그러니까 아우, 너 왜 눈가 이렇게 이쁘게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하면 그러다 보면 육종이 다 나갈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프로바이오틱스는 배가 조금 나온 사람, 안 나온 사람 없죠? 너희 배부터 청소해. 그러면 너가 아주 뷰티풀 레이디가 될 수 있고, 남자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정말 비타민 100개, 뭐 유산균 뭐 50통 이상은 어떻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순식간에 이렇게 빠져나가게 됐어요. 그래서 내가 팀장님한테, 팀장님 나 비타민 50개 오다 해주세요 했더니 안 돼. 그렇게 본사에도 오다면 뭐 사재기인 줄 알고 오해받아서 안 돼. 아니 나 그래서 물건 없어가지고 한 달을 애먹었어요. 여기저기 놓고 하면서 비타민 좀 달라, 뭐 좀 달라 그랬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한 가지 부탁은, 우리 제품이 명품이에요. 그렇죠? 값싼 건 다 아시지만 명품을 파는 내가 명품이 돼야 되겠다는 거예요. 제가 명품을 하자고요. 그래야 내 입에서 나오는 말도 내 물건도 역시 그지없이 좋은 명품이 될 수 있으니까 우리가 제일 명품이고 제일 귀하고 정말 좋다 할 수 있을 정도로 서로 도와주고 서로 웃는 얼로 대해주고 네 팀 내 팀 따지지 말고 우리는 회장님의 한 팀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도와주고 어떤 사람이 어려워하고 있을 때 뭐 반주자가 필요하다, 노래가 필요하다, 합창단이 필요하다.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시간이 나는 사람끼리 서로 도와주자는 거예요. 그럴 때 힘 있으면 카톡에다 올려주시고, 그러면 너도 나도 얼굴 보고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체가 명품이니까 그렇게 해서 힘을 합쳐가지고 그렇게 해주시면 또 회장님이 토론토 팀 이쁘다고 뭐 1,000불, 2,000불 보내주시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로 감사하고 늘 좋은 일만 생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다이아몬드 마스터 이지연입니다. 에, 참 어디 텔레비에서 아름다운 밤이에요 하더니 이럴 때 쓰는 건가 봐요. <laughs> 아름다운 밤입니다. <laughs> 1년 반을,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 팀들은, 저는 사회생활을 하고 저는 애터미에서 될 것 같더라고요. 애터미에서 비전을 일찍 봤고요. 신랑이 반대해서 이불 속에서 동영상, 회장님 동영상 보면서 애터미의 비전은 보고 저는 될 것 같은데 집에서 저렇게 놀고 계시는 <laughs> 저분들도 과연 성공할 수 있을까? 그거를 알아보느라고 1년 반이 걸렸어요. 1년 반 동안 제가 엄청나게 정 국장님을 많이 괴롭혔어요. <laughs> 그렇게 하면서 정말로 이거는 되는 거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작년 9월부터 뛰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3개월 만에 판매사가 되고, 그리고 3개월 뒤에, 아, 3개월 만에 판매사가 되고, 정말 올겨울 유난히, 정말 올겨울 <laughs> 토론토 날씨가 징했어요. <laughs> 정말 징했어요. <laughs> 그 징한 동안 그 날씨가 정말 징한지도 모를 정도로 열심히 파트너들이랑 같이 이제 뛰어보니 이거는 정말 되는 거구나. 그래서 저렇게 이제 판매사 되고 6개월 만에 반짝반짝 빛나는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됐습니다. <laughs> 저희 엄마가 이상한 다단계 하는지 알고 300만 원이라는 거금을 주고 <laughs> 비행기 값을 들여서 급하게 엊그저께 오셨어요. 딸내미가 이상한 다단계에 빠져서 그러는지 알고. 어제 세미나를 모시고 가셔서 굉장히 이제 마음을 놓으시고 그러고 가시고, 이제 저는 이제 더 열심히 <laughs> 일을 하는 일만 남고 앞으로 승승장구하는 일만 남은 것 같아요. 애터미를 하는 이유는 꿈 넘어 꿈? 제 꿈이 너무 크고 제가 사회생활을 하고 있지만 그 사회생활로는 제 꿈을 이뤄줄 수 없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찾고 있는 제가 루커였죠. 근데 이 애터미는 제 꿈을 이뤄줄 거라는 걸 100% 의심치 않고요. 그 꿈을 위해서 꿈 넘어 꿈, 그 꿈이 정말로 선하다고 저는 믿고 그 꿈을 위해서 달려갈 생각입니다. 그래서 애터미는 계속 너무 열심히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꿈 넘어 꿈 이루는 거 꼭 보여드릴 거고요. 예. 그리고 <laughs> 정말로 이제 국장님이 되시면 판매사가 16명 이상이잖아요. 정말로 한국 돈으로 200만 원 이상 버시는 분들 16명이 나온다면 그거는 작은 기업 하나 운영하는 거 못지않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그렇게 멋진 리더가 되고 싶고요. 멋진 나름 나만의 기업가가 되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laughs> 이제 저보다 더 젊으신 분들이 이제 일을 하시고 중국 분들도 일을 하시고 하는데 이제 파트너마다 이제 도와드리고 싶은 분, 정말 무서운 파트너도 생기고요. 저보다 정말 간도 더 큰 파트너도 생기고요. 그러니까 기분 좋아요. 너무 애터미를 하면서 행복하고요. 예, 전부 다 이게 저 고지에서 만날 거란 거 믿어 의심치 않고요. 꿈 넘은 꿈 위에서 달릴 거고요. 다이아몬드 마스터가 이제 두 번째 직급이잖아요. 이 두 번째 직급 된 것도 저한테 너무너무 이제 감사한 일이거든요. 이 영광도 하나님께 돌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5월 말에 New Diamond Master가 된 유혜자입니다. 아는 언니가 오죽 그 사는 스타일이 맹꽁이 같았으면 쓴지 본인은 2년 반 동안 애터미를 썼는데 전 2년 반 후에나 스킨하고 로션을 소개를 해줬어요. 그러면서 썼는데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그 촉촉하고 하루 종일 그 느낌이 너무너무 좋아서 저는 그 당시는 애터미가 다단계 물건인지도 몰랐어요. 물어봤더니 가입을 하면 싸고 뭐 멤버를 해야 되고 그래서 가입을 하고 헤모힘을 먹으면서 제가 애터미에 정말 뿅 갔어요. 그 당시에 갱년기 증상으로 굉장히 고생을 하고 있었는데 어떤 걸 먹어도 효과가 없었어요. 근데 헤모힘이 저는 그런 기대도 안 하고 먹었어요. 근데 일주일도 안 됐는데 그 느껴보신 분들 다 아실 거예요. 막 그 불편한 거 있죠. 일주일도 안 돼서 그게 싹 없어졌어요. 그러면서 이 제품과 회사에 대해서 궁금증이 생겼습니다. 그러던 차에 저한테 정말 이런 큰 행운이 오려고 그랬는지 30년 만에 차 사고가 났어요. 그래서 그 차를 폐차시키고 집에서 2, 3주 누워 있었어야 됐어요. 그러면서 딴 거 할 게 없잖아요. 그래서 인터넷으로 애터미 회사에 대해서 알아보고 회장님, 이성윤 박사님 동영상을 싹 봤습니다. 그러면서 다단계는 옆에 가면 큰일 나는 줄 알고 살아온 내가 좀 우리 남편도 마찬가지. 한 40년 전에 이민 와가지고 누나가 다단계를 했었대요. 주스 다단계. 그래갖고 <laughs> 지하실에 주스가 잔뜩 쌓여있는 걸 보고 다단계는 옆에도 듣고자 하질 않았어요. 근데 제가 애터미 회사에 대한 걸 들으면서 이거는 빨리 알려야 되는 일이구나. 그래갖고 오는 문병 오는 친구들 붙잡고 동영상 같이 보고 야, 화장품 진짜 좋고 싸. 한번 써봐. 그러면서 정말 재밌게 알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 캐나다 이민 온 지 한 20년 됐는데요. 꽃가게를 오래 하고 살았어요. 근데 이민 생활이 열심히들 안 살아서 못 살지는 않잖아요. 열심히는 사는데 주변 환경이 변해가지고 굉장히 고생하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래서 화장품 가격이라도 아끼라고 열심히 재밌게 전했습니다. 그랬더니 어느 날 가게 하는 친구가 그래요. 내가 좀 재밌게 하는 게 거짓말 같았는가 봐요. 다단계가 그렇게 재밌냐요. 그러면서 복권 10 밀리언짜리 복권이 돼도 하겠냐고. 복권이 돼도 하시겠어요?
하시죠? 저는 진짜 일초의 망설임도 없이 더 멋있게 하겠다 그랬어요. 연길에다 큰 간판 걸어놓고 하면 얼마나 멋있어요. 근데 제가 오면서 내가 한 대답을 이렇게 생각하면서 스스로가 진짜 돈에 상관없이 하고 싶은 일을 하고 살잖아요. 이 순간 정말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너무너무 기뻤습니다. 맹꽁이같이 다단계도 늦게 전에 받았는데 어떻게 4,000불 연금성 수익이 되는 다이아몬드가 됐겠습니까? 돼보니까 빨리 해야 되겠더라고요. 팀장이 돼봐야 팀장을 만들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내 생각을 너무 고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정말 지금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우리 이민사회 고생하시는 분들 이런 좋은 도구를 모두 다 알아서 자유로운 삶을 모두 다 살 수 있을 때까지 즐겁고 재밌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